어머니 꾸준히 드셔야지, 단백질을.
맞지, 맞지, 맞지. 이게 어르신들이 근육 빠지는 게, 그게 문제가 돼가지고.
그럼.
그러고 그러게.
어머니,
응? 응, 응,
제가 오늘 올 때 계란을 좀 사왔어요. 근데 계란이 초란이죠, 초란.
응. 초란?
응. 초란 좋잖아요.
응.
그거 갖고 왔는데 계란을 제가 좀 드리고 갈게요. 계란이 왔어요. 계란이, 좋은 계란이 왔어요. 우리 건강에는 건강한 좋은 계란 먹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기 왔잖아요, 어머니. 좋은계란할인점 전국에 400개가 넘습니다. 무인 점포입니다. 게다가 24시간 계란이 왔어요. 진짜로 왔어요. 싱싱한 계란이 계룡산에서 떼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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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러서 왔어요. <laughs> 옛날에 이거 많이 했는데 요번에 여름 특집이라 조금 이렇게 좀 준비를 하는데, 어르신들이 일단 단백질. 근데 제일 쉽게 단백질 섭취하는 게 계란이에요. 그리고 맛있게. 그러니까 신선한 계란을 드시는 게 가장 좋다고 생각해서 일단은 자, 신선한 일단 계란을 좀, 초란은 약입니다, 약. 초란은 하나밖에 안 남았어요. 아이, 방사유정란 좋지. 1000개 있네, 1000개. 이거 10개인데? 1000개래. <laughs> 보니까 뭐 무항생제, 그 다음에 특란, 유정란. 게다가 전 몰랐는데 와, 이렇게 밀키트까지. 어우, 이것저것 진짜 많네. 게다가 구운 계란도 있고, 뭐 그러니까 뭐 계란하면 좋은계란할인점 전국에 400개가 넘습니다. 제가 요리를 좀 하려고, 예, 요것 좀 결제하고. 예. 좋은계란할인점 그렇게 검색해 보시면 엄청 많이 나옵니다. 건강한 신선한 계란 드시고 건강 챙기시고 단백질 꼭 챙기십시오. 예. 자, 이건 초란이에요.
그 쬐끄만해. 초란이야? 어.
초란이어서 찌끄만데,
그래서 맛있는 거요?
네, 맛있죠.
엄청 맛있죠.
응. 아, 음.
요거는 특란.
큰 거.
네, 이거 좀 다르죠, 어머니. 이거 봐요.
달배.
그렇죠?
응. 그런 거 줘서 고마워.
네.
아, 초란 맛있겠다.
응. 초란 저거 해줄까?
아니요, 어머니 드셔야죠.
<laughs> 그래야
삶아도 먹고, 구워도 먹고 그래요.
구운 것도 가져왔어?
그 구워도 먹는 거야?
어, 진짜?
응.